자, 여러분 긴급 촬영입니다.
<laughs> 네, 저희가 뽑기샵을 왔는데 이 상태가 됐어요.
어허, 두요니가 바로 천 원에 지금 피규어를 살짝 끼워서 이 상태로 만들어 놨는데 어, 제가 바로 시작하면서 밖으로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안 돼요.
이거 누르기 근데 하면 될 것 같죠?
<laughs> 모르겠어요.
자, 일단 한번 여기 열쇠도 두 개 들어있고, 그리고 탑이 피규어 뽑기가 좀 괜찮거든요?
네. 네, 여기 바로 누가 올려두시고 가셔가지고 제가 딱 지금 딱 줍줍 피규어 딱 줍줍 하려고 기분 좋게 하나 뽑고 시작하게 안 돼요!
그러니까요. 네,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아, 좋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살짝 흔들어봐. 지금 껴있어, 집게.
아, 껴있어 지금.
아, 거기 냅두고 지우개를 들어야 되나?
더 아래쪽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 어때? 괜찮지? 아니, 이게 나쁘지 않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이렇게 딱.
오빠, 안 돼!
<laughs> 잠깐만요.
나, 나 딱 너가 이렇게 될 것 같았어. 실거를 말할 것 같다라니.
이제 여기서 아무도 못 뽑, 아무도 못 지나간, 아무도 못 뽑는데. 어?
천 원으로 기분 좋게 시작했다가
나쁘지 않지 않아요? 어머야? 밑에 있는 거 들, 오! 밑에 있는 거 들 생각은 없었는데, 뭐 하여튼.
이 자식 정말 꺼내려고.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방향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두현이 잘못이지.
올라왔어, 그래도. 이제, 이제 눌러봐봐.
어? 어, 얘 한번 눌러볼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택도 없네.
눌리기는 안 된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일자로 되냐고. 근데 왜 고니가 하면 항상 이렇게 일자로 되는 자세가 많이 나올까요?
그러니까.
뭐해?
어, 앞으로 왜 안 나오지? 아.
지게를, 아, 아래 꿀망을 들면서 좀만 더 뒤로?
그래, 아래 꼴망을 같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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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난 저쪽 뒤로 말았는데?
아, 아, 저 뒤로? 아, 나 꿀망을 들라고 밑에 있는 거. 어, 나쁘지 않은데, 지금?
파이팅!
이거 하나 뽑기 시작하면 근데 괜찮아요, 근데 진짜로.
근데 오히려 탑은 열쇠 뽑기 좋은 탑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런 식으로 지우개가 딱 올라가면?
어? 그게 되나? 그게 되면 베스트긴 하지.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아, 옆, 옆에 걸려. 초, 초미세 컨트롤!
아래 있는, 아래 있는 그냥 꿀망을 들어. 아,
아, 아래 있는 것만 들어야 되는데, 이거. 어?
어, 타이 걸었는데, 지우개 걸었는데. 아, 이거 지금.
그냥 이것만 들어볼까?
<laughs> 아, 꿀망, 꿀망 갖지 말고.
아마 아래 있는 거? 어. 자, 됐어. 잘, 조준 잘했죠, 여러분들? 어?
와우.
아니, 근데 얘 안 나와.
그냥 꺼내.
좋은 생각.
집합 만들고 열쇠 뽑자.
아, 집합 만들고 열쇠를 뽑자.
어, 오빠 근데 저 상태로 지우개 올라가면 좋은 거 아니야?
뭘, 아, 열쇠 지우개?
응.
어, 그렇긴 하지. 어, 괜히 피규어 잡았네.
어, 그러니까 리터치.
어, 알았어.
어, 깜짝이야.
일 번 있는데.
일 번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 피규어 뽑을걸. 아, 근데 저 어차피 각이 이상하게 올라가서 다시 다른 거 올려서 뽑는 게 낫겠다.
괜히 저게 돈 쓸, 돈 많이 들어갈 것 같아.
어. 어, 인정.
됐다, 됐다, 이 각. 자, 피안 터지 마!
아, 참.
잡아도 근데 쟤를 흘리면서
어, 어차피 꺼낼 수 있으니까, 예.
오, 꺼냈다.
좋아요. 일 번을 지우개까지 같이 싹 잡아서 한 방에 가져갈 수 있으면 제일 좋거든요.
꿈이 야무지네요.
야무진 꿈을 가졌죠?
<laughs>
자, 마무리했고.
이거, 이거 약간 높게 올라와 있으니까 혹시 또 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또 끼워보자 한번.
정말 근데 고니가 제가 올린 피규어 꺼낸다더니 정말 꺼내는 게 실현이 됐네요.
음. 원래 꺼내는 게 국룰이지.
<laughs> 근데 이게 올라만 가면, 넘어만 가면 조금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넘어갈 수 있을까는 모르겠네요. 이 상태에서 나 열쇠 뽑아본 적, 근데 이런 상태에서 내 열쇠를 뽑아본 적이 없어서 아예.
음.
이게 될까?
근데 다 치우고 뽑기에는 좀,
아, 근데 뭐 피규어 한 두 개 뽑으면 금방 치우지 않을까요?
음, 그렇게 하세요.
피규어 뽑는 것도 저는 괜찮아 보이는데?
지우개 뒤쪽에 있는데.
아니, 지우개 뒤쪽에 있구나. 뭐야, 지우개 여기 있는 줄 알았어.
음.
어, 잘 가져가네, 이 정도면.
참 좋네.
어, 이 정도면 지, 이거 피규어 뽑고 열쇠 뽑아도 충분하겠네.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우개가 뒤에 주렁주렁 달려있는 게 싫어요. 왜냐면 치우개 계속 저렇게 걸리거든요.
음, 맞아. 좀 잘 걸리긴 해.
음.
뭐야?
어, 지우개 쪽으로, 어, 뒤탑도 괜찮아, 오빠.
나이스인데? 그냥 옆에 끼우면 안 되나, 이렇게?
어, 좋아.
좀 좁게 끼워.
아, 하나 내려갔어. 됐다.
잘 끼우긴 했는데. 아, 아, 뭐 뒤에 열쇠가 잡히냐 갑자기?
흘려버렸네.
이거 운전도 나중에는 살짝 끼워주기만 하면 가능하긴 하겠네.
음, 뒤에 탑이 또,
아, 근데 아까처럼 또 이거 넘어갈 것 같다고 느낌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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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탑이 공중부양됐어.
어. 어, 지 맘대로네 이거 뽑기. 에? 다시.
뭐가 이렇게 복잡복잡하냐, 탑 앞에.
어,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많아. 아우 정말.
들어갔나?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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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꼈어, 꼈어, 꼈어.
아!
아, 또, 또, 또 이렇게 되려는데. 어어어어. 아, 또 이렇게 됐네. 아, 이거 거참.
오른쪽으로 운전할까, 그럼?
어, 그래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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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참, 진짜 하나 뽑기 힘들구만.
거의 뭐 깨지는 소리 난다. <laughs> 지우개가 엄청 무겁나 봐.
응, 뭐 뽑아야 되나?
열쇠를 떨어뜨려.
떨어뜨려야 되나? 알았어. 어, 나이스. 좋아요.
뭘 뽑아야 되지?
뭘 뽑아야 되나? 뒤에 있는 거 가져와야 할까, 이거?
뒤에 있는 거? 어. 그냥 뒤탑 안 쓴다는 생각으로 하고.
어, 어, 어.
집게 한 발이 조금 더 꼬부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둘 다 신호부네.
어, 근데 어, 이게 열쇠를 만약에 뒤로 가지고 갈 수 있으면 뒤에도 뽑기 쉬운데.
근데 공이 좀 커서 힘들, 힘들 수도 있어.
아, 맞네. 아, 공이 엄청 크구나.
아니면 공을 뽑아야 될 수도 있고.
응. 어, 오늘 공, 진짜 그렇네. 공이 엄청 크네요. 평소보다. 이렇게 크진 않았는데, 공이. 쇼.
우리 쪽으로만 오면 그치, 그치, 좀만, 좀만, 좀만 더.
아하.
어, 좀 더 앞으로 왔다.
어. 얘, 얘가 지우개 좀 더 큰 건가?
이 라인 잘 하면 갈 수도.
딴 거보다? 뭐가 큰 거 아닌가? 기분 탓인가?
더 무거운, 더 무거운 것 같은 느낌이랄까 얘가 좀?
우리 쪽에서 잡자. 어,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해.
어. 그쵸.
어, 묵직해 보이는데, 이거?
하지만 올렸다.
올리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올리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요. 어, 여기 아닌데? 아, 여기 끼울, 아예.
칠, 육, 오, 사, 삼.
아, 하이야!
어, 아래 타이 걸었다.
완벽했다.
타이는 걸었는데, 어, top 변경.
아, 더 좋은 피규어. 뭔가 더 좋아 보이니까 얘가.
근데 얘 무거울 것 같아.
아, 가능하지, 가능하지. 충분히.
어?
얘가 더 가벼운데?
어? 그렇네?
딱 봐도 가볍, 가볍잖아요, 얘가 훨씬?
어, 왜 저게 더, 저게, 저게 더 왜 무거워 보이지?
제 지우개가 뭔가 무거운 것 같아, 더. 아닌데?
음,
오오오.
하나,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 올라가!
오,
그렇지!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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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무 아슬아슬한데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자, 시간초.
가능하지, 가능하지, 이 정도면. 아, 몰라, 몰라, 몰라. 내려.
일단 그냥 잡아.
어, 좀 더 가져가자. 그렇지, 그렇지. 아, 어, 이 정도면 돼요. <laughs> 자, 여기 하나 끼우고, 그 다음에
아, 진짜 한 발만 더 들어가면 무조건, 무조건 나올 것 같아. 어? 잘 낀 것 같아.
그냥 해볼까?
어, 타이까지 걸었긴 했는데.
음. 아!
나와버리긴 했는데!
<laughs> 아, 아, 왜 이렇게 낮아졌어 또.
아, top이 나와졌어요.
아, 참. 아, 이러면 끼우기가 조금 어렵단 말이죠. 탑이 낮아지는 순간부터. 야호! 꼈!
살짝 꼈네.
어, 이거 운전? 어, 과감한 운전! 그렇지. 이게 더 좋죠, 자세가? 라고 말하고 싶지만 모르겠어요.
<laughs> 누가 봐도 아니었는데.
그렇지. 오른쪽 여기를 끼우고.
오, 아!
아, 여기를. 아.
근데 그 이거 박스 그래도 좀 커서
어. 괜찮아. 끝까지, 끝까지 싸워. 어, 어, 뭐, 뭐이? 어.
저 지우개 요리조리 녹여버리고 싶다.
아. 그러니까 나도.
이게 피규어가 좀 커서 잘 끼면 진짜 집게 거의 안 빠지고 잘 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들어가는 게 좀...
음, 그러니까. 어.
아!
아, 한, 한 발이 안 들어갔네.
한 발 안 들어갔어!
어?
어? 아, 뭔가 이게 뭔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잘 되는 것 같으면서도 힘드냐.
그래도 여러분 가능성 있죠? 충분히? 어, 그러니까.
그냥 나와주지.
자, 이거는 살살살살 미세한 컨트롤 해가지고 한 발 넣고, 그 다음에 한 발 뒤로 가가지고 여기 살살살.
아,
아, 근데 한 발이 안 들어가네. 아, 아이, 아이.
시간 오, 사, 사, 삼, 이, 일.
끝까지 써! 어!
이건 너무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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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움직이면서 했어?
아, 아, 슈퍼 누르기. 어? 탑? 근데 이거 이제 뽑을 수 있지.
끼, 끼운 게 될 것 같은데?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애매하네.
어? 어?
아, 그 각도.
이것은 그 각도.
<laughs> 아, 뒤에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아. 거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얘를 일자로 세운다는 직각으로 세운 것처럼. 어! 어!
어, 뭔 말이냐.
어, 지금은 운전 되지 않을까, 오빠? 얘 신호부가 일로 와가지고.
어, 한번 해볼게.
끼면?
어, 끼워. 뒤를 이렇게 잡으란 말이죠?
네. 나이스!
나이스! 하! 요리조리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아, 지금 약간 불안했는데, 사실.
뭘 불안합니까? 이 정도면 아주 그냥 바로 나오죠.
열쇠는 언제 할 겁니까?
근데 피규어 뽑는 게 재밌네, 또 은근.
<laughs> 뭐야.
일단 좀만 더 해보. 어, 피규어 한 두 개 뽑았나 보다?
응.
두 개 뽑았네. 에라이.
아, 원래 한 세 개 뽑을 수 있었는데, 세 개.
처음에 거 하나 날려먹어가지고. 그래도 엄청 좋은 거 뽑았어, 이거.
누가 날려먹은 건데, 뭐.
아카자. 오니. 아, 안 되네. 시노부랑 아카자.
네, 그래도 피규어 이렇게 두 개 뽑았는데, 보니까 뭐 재밌다고 <laughs> 피규어 먼저 뽑았는데 두 개밖에 못 뽑았네요.
아니, 갑자기 탑이 낮아졌어. 뭐 하여튼 뭐 어쨌든
네, 그럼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